에스프린을 날고 살아. 여기 좀비 좀비 소리 나는데 좀 도와줄 수 있나? 나는 아예 그냥 지금 소어 나요? 거리는 소리가 나요. 잡았어요. 이층인 것 같기도 뭐, 하고. 휴 시작. 나나 이제 PTSD가 올라오는구나. 음. 나나의 망가지는 모습 보고 나나 어디나요 나나가 겁먹어서 울고 새벽에 있는 새벽에 모습이 보고 다 <laughs> 오, 내려간다. 아, 죄송한데 변태 새끼예요? <laughs> 야 나나야 앰플 이거 하나 아, 줄게. 아직 아직 아, 안뜨긴 했는데. 아 괜찮아 어차피 나두 개야. 하나 음. 또 줬어. 고마워. 고마워. 나나야 근데 방금 너 나한테 무슨 변태 새 뭐라고. 변태 새끼. <laughs> <변태세는 웃음> <인마 변려야 되나. 웃음> 아니 미치 <미친>, 왜 저래? 좋아한대요? <laughs> 어왜 저래? 아, 좋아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거 도... 아니야?